요즘에 그 어떤 혈맹끼리가 핫하냐면은 농부와 악동혈 간의 쟁이 지금 장난이 아닙니다.
합법연합의 승리로 전쟁의 일막이 종료된 이후 평화롭던 발록 오서버에는 농부악동 혈맹의 중립쟁 구도가 형성되고 있었다.
둘이서 그냥 한 번씩 새벽에 외창하는 거 보면은 발록 오서버 기준으로는 농부와 악동의 어떤 짙어지는 사투가 있더라고요.
그리고 악동 혈맹에서는 전쟁연합과의 동맹으로 라인 선포를 해버리고 마는데.
악동애들, 악동애들이 졸로 갔다며. 악동애들이 전쟁연합이랑 같이 한다, 싸움혈이랑 같이 한다, 뭐 이렇게 들었어. 뭐 심심했는데 잘 됐네. 그래갖고 와서 같이 해갖고 뭐 이렇게 티격태격 싸우면 좋지. 아, 허리들. 근데 적혈도 마찬가지야. 우리 쪽도 힘들겠지만 적들도 똑같을걸, 힘든 거는. 이제 악동혈들도 원래 중립 생활을 하다가 이제 라인을 상대로 싸워야 되잖아. 그동안에 중립하면서 뭐 중립쟁을 하고 있었다고는 하지만은 농부랑 싸우는 거랑 우리랑 싸우는 거랑은 많이 틀릴걸. 월드에서도 좀 이제 편하게 하기 좀 어려울 거고. 근데 공성이, 공성은 좀 힘들겠다. 아무래도 이제 쪽수면에서 이제 좀 밀리니까, 맞지? 근데 뭐 때문에 갑자기 악동에서는 갑자기 그쪽으로 라인을 하기로 한 거지? 농부랑 싸움에서 많이 밀렸나? 별사신이 중재가 안 돼서 그런 것 같다고. 뭐 어쩔 수 없지 뭐. 뭐 이미 이제 엎질러졌으니까 결과로만 봤을 때 이거 여러분 중재라는 게 리니지는 진짜 어렵습니다. 이 포세이돈에 가입하는 순간 그냥 이제 끝까지 가는 거야. 끝까지 간다 생각하고 가입하시면 됩니다. 이게 중재가 안 돼요. 죄송한데. 나도 처음에 중재 뭐 이런 거 좀 해보려고 웬만하면은 좀 해주자 이랬는데 그게 진짜 쉬운 게 아닙니다. 그래서 막 악동분들 뭐 저는 이제 개인적인 감정도 없고 아무것도 아니지만 잘 판단하시길 바래요. 예, 분위기에 휩쓸려서 나의 마인드는 중립인데 라인에 가입하고 나서 나중에 또 막 크게 후회할 수도 있기 때문에 신중하게 가입하시길 바래요. 그래도 좀 변화가 생겨가지고 한편으로는 고맙기도 해. 발록 오서버를 다시 한번 흥하게 해주네. 엔티결도 개철이랑 용느 데스 빼면 쟁 나머지는 총알바지라 본쟁은 결과가 뻔하다라고 말씀하시는데 그렇지 않아요. 악동혈 정도는 아까 채팅에도 말하더만 우리 허리 라인 중에 가을이 보내면은 처리된대. 거기다가 광양기업 뭐 율무도 있고 또 게임할까 영도 은근히 또 전투민족이라며.
대신에 이제 이게 좀 부족하지. 사실 우리가 이제 평균 연령이 적혈하고 우리하고 평균 연령 비교하면은 우리 쪽 평균 연령이 압도적으로 높을걸. 조금만 하면은 손목 터널 증후군이 오고, 디코가 시끄러워지면은 공황장애도 오고, 좀만 싸우면 한숨 뻑뻑 쉬고 좀 그만하자 하고, 막 나중에 진짜 빡쟁 싸우면은 눈물 나오고 막 눈이 한쪽이 흔들리고 이런 사람들. 이게 이게 다 좀 다 아파. 나도 좀 이게 아프고 얘도 아프고, 개철이도 좀 이제 옛날이 아니야. 얘도 늙었어. 지도 알아. 노안이래. 옛날에 개철이는 마대 마시 징 사신 징 하면은 그냥 징만 눌리면은 말하는 대로 징이 다 찍혀 있었거든. 근데 입으로는 카운터 징 하고 있는데 징이 안 바뀌어. 말로는 나오는데 이게 손가락으로 안 가. 좀 젊은 애들은 말하는 동시에 손가락으로 내려가지만 좀 느려. 그래서 이제 개철이도 이제 솔직히 이제 좀 늙었고, 이것 때문에 그렇지 힘은 안 밀려. 누군 까지 말자, 영감이 제일 못한다고 넙치의 꿈님께서 말씀하시는데, 반대로 나니까 편하게 깔 수 있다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. 진짜 컨트롤도 잘하고 진짜 지휘도 잘하고 진짜 빡게 많은 사람이 까봐봐. 그러면은 까임을 당하는 사람이 상처받지. 근데 내가 까면은 아무도 상처를 안 받아. 조기축구 아저씨가 얘기한다고 손흥민이 상처는 일도 안 받는다고. 내가 깐다고 아무도 상처 안 받으니까 걱정 안 하셔도 돼요. 어느 순간부터 나도 이렇게 좀 컨트롤이 좀 안 좋아진 거가 언제부터 안 좋아졌지 내가? 작년부터인가 재작년부터인가. 그래도 한 일, 이 년 전만 해도 살아있었는데 요새는 내가 봐도 좀 죽은 것 같아. 아니야, 처음부터 아니에요. 옛날에 살아있었다고. 아니 아니 가깝게 얘기하면은 리니지 M으로 따지면 대포 서버 할 때 그때 나 완전 살아있었는데, 심심하면 부금 키고 어? 그만 올라가서 애들 다 내리고 또 혼자 올라가서 애들 다 내리고 또 올라오고. 이 뭔? 그때 뭐 애들 거의 뭐 나한테 뭐 다 죽었었지.
방송을 끊어 죄송합니다. 본 편집자는 이천십칠 년부터 약 오 년여간 엔틱보스의 방송을 보아온 편집자이기 이전에 엔틱보스의 시청자로서 대포로주 시절 엔틱보스라는 늙은이의 컨트롤을 똑똑히 기억하고 있습니다. 따라서 엔틱보스의 방금 망언을 도저히 참을 수 없기에 우리의 늙은이 엔틱보스의 대포 시절 당시 컨트롤들을 찾아내 본 영상에 첨부하고자 합니다.
예, 다시 준사랑 갑니다. 준사랑. 안 죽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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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아프죠, 안 아프죠, 안 아프죠, 안 아프죠, 벨.
어디로 보내드릴까요?
대포 서버 때 아직도 기억난다. 대포 서버 때 같은 요정이었는데 적혈이 원재였거든. 원재가 나한테 어 져가지고 형님 졌습니다. 형님 제가 졌습니다 이러면서.
준비됐어? 까볼까?
근데 진짜 아무도 왜 나를 안 치지? 당진 대가리 여기 있네. 당진 대가리. 어, 너 날아가. 네, 당진 대가리 날릴게요. 이럴 때 이제 이거 먹어야 돼요. 이거. 어, 어, 치고 있다, 치고 있다. 잠깐. 아. 보, 보셨지요? <laughs> 예, 저 활약한 거 보셨지요, 여러분들? 예.
어디로?
아, 그랬던 적이 있었는데 요새 나이를 먹다 보니까 진짜 아, 손가락도 옛날 같지가 않고 집중력도 떨어지고, 그리고 여기서 여기서 나 욕하는 놈들 다 나랑 일 대일 해볼래? 내가 이길걸? 아 진짜 롤 해버릴까? 이거 열받네. 롤 해갖고 애들 한 명씩 굴러가지고 그냥 씨부레거 그냥 애들 그냥 다 싹 발라버려가지고 그냥.